기쁨이 한가득 사랑을 나눠요. 케이에프엠 굿굿 방송.
네, 이번 순서는요, 이번 주부터 새롭게 선보이는 코너인데요. 행복한 성공 법칙입니다. 미래를 예측하기 어려운 시대일수록 확고한 가치관과 인생관을 세우는 것이 중요하죠. 그래서 매주 이 시간에는 중소기업 마케팅 디자이너 조기선 씨와 함께 자기 개발을 위한 비결과 행복한 성공 노하우를 자세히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조기선입니다.
네, 작년인가요? 물건을 팔지 말고 가치를 팔아라. 이런 제목의 책을 내셔서 저희가 한번 모신 적이 있는데요. 자, 이제 매주 행복한 성공 법칙에서 만날 수가 있게 됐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laughs> 네, 지금 시대가 너무 빠르게 변하고 있죠. 예측하지 못한 일들이 사회 곳곳에서 일어나고 새로운 패러다임을 요구하는 시대가 됐습니다. 이런 변화의 시대에 그 특히 젊은 세대들 고민이 많을 텐데요. 국군 장병분들을 포함해서 이십, 삼십 대 젊은 세대분, 세대에서 고민하는 인생이나 일이나 성공 이런 거에 대한 고민을 함께 조금이라도 좀 생각하고 도움이 되드리고자 인생, 사업, 연애, 가정, 인간관계에서 행복하게 성공하기 위한 법칙에 관한 이야기하고 각종 에피소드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네, 그래요. 앞으로 이 코너를 어떻게 이끌어 주시겠다라는 각오를 말씀해 주셨는데요. 어, 제가 소개를 중소기업 마케팅 디자이너라고 해드렸거든요. 이 듣는 분들이 뭐 하는 분이지? 라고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네.
어떤 일을 하는 사람인지 <laughs> 소개를 좀 해주시죠.
네. 예, 예. 중소기업 마케팅 디자이너란 이름이 생소하실 텐데요. 중소기업 마케팅 디자인이란 그 종업원 오십 인 이하의 기업이나 연매출 백억 미만의 기업, 그리고 이제 막 창업을 했거나 시장 점유율이 미미한 기업을 대상으로 해서요. 그 사업 현장에서 실제로 적용할 수 있는 마케팅 기법들을 가르치고 연구하는 일을 하는 사람입니다. 기존에 컨설턴트라고 하는 이름이 있는데요. 이 명칭은 너무 광범위하기 때문에 중소기업 마케팅 디자이너라고 이름을 정한 거죠.
네. 그러면 직업상 많은 씨이오들을 만나실 것 같아요. 앞으로 현장에서 나오는 얘기들 자주 들려주시기 바라고요. 자, 오늘 첫 번째로 소개해 주실 성공 법칙 어떤 거죠?
네, 오늘 소개해드릴 법칙은요. 예나 지금이나 동서양을 불문하고 공통적으로 적용되는 법칙입니다. 혹시 감이 오시나요?
글쎄요.
<laughs>
<laughs> 어떤 법칙인가요?
이 법칙은 사업뿐만 아니라 연애, 인간관계에 모두 적용되는 법칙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이게 바로 Give and Take의 법칙입니다.
네, give and take. 주고받고 어, 이런 법칙인데 세상에 공짜는 없다라는 것 같아요.
그렇죠. 예. 네네.
뭐 우주에는 참으로 많은 법칙이 있습니다. 법칙이란 것이 뭐 아침에는 적용이 되다가 적용이, 저녁엔 적용이 안 되거나 이런 건 아니죠. 또는 서울에서는 적용이 되는데 부산에서는 적용이 안 된다면 역시 법칙이 아니겠죠.
네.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일관되게 적용이 될 때 우리는 그것을 법칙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알고 있든 모르고 있든 상관없이 그 법칙들은 우리에게 작용을 하는데요. 잠시 중학교 과학 시간으로 기억을 돌려보시겠습니까?
네.
<laughs> 물리 시간에 작용 반작용에 대해서 배웠는데 혹시 기억나시나요?
아유, 지금은 가물가물해요.
<laughs> 가물가물하시나요? 예.
예.
작용 반작용의 법칙은 우리가 벽을 향해 공을 던지면 던진 힘만큼 되돌아오는 것을 말합니다. 이렇게 물리적으로 증명이 된 것을 과학이라고 하고 물리적으로 증명되지 못한 것을 지혜라고 하는데요. Give and take의 법칙은 인간관계나 사업, 연애에 있어서 모두 적용되는 지혜에 해당되는 법칙입니다.
네. 물리적으로 검증이 안 돼서 과학이라고 할 수 없지만 이게 보통 여러 가지 인간관계, 사업, 연애에 있어서 모두 적용이 되는 지혜에 해당하는 법칙이라고 말씀해 주셨는데요.
네, 그렇죠.
예. 음, 요 give and take 법칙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을 좀 해주신다면은요.
예, 작용 반작용의 법칙은 반드시 내가 가한 만큼 그 힘만큼 힘이 도돌아, 되돌아오는 거고요.
네.
예를 들면 내가 벽을 향해서 십의 힘만큼 공을 던졌다 그랬을 때 십의 힘이 되돌아오는 게 작용 반작용의 법칙이죠. 그런데 give and take의 법칙은 반드시 그렇지 않습니다.
네.
가령 내가 먼저 누구를 도와주었는데 상대방이 내가 좋아, 도와준 것하고 똑같은 양이나 방법이나 뭐 금액으로 도와주진 않잖아요.
네.
예.
일리가 있는데요. 때로는 대가가 없을 때도 있고요. 물론 이게 좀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결국 나에게 도움이 된다고 어, 하지만은요.
그렇죠. <laughs> 네. 예, 예.
음, 그러니까 이러한 것들이 이 남녀 관계에서도 적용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데이트할 때 보면은 남자가 여자의 마음을 사기 위해서 먼저 선물도 주고 또 마음도 열고 그러지 않습니까?
네. 예. 그렇죠.
근데 뭐 때에 따라서 여자의 마음이 돌아오기도 하고 때에 따라서 끝까지 여성이 마음을 <laughs> 문을 열지 않으면 상처가 되기도 하는데요.
아, 예. <laughs> 안타깝죠. 네, 맞아요.
예.
여자가 선물을 받으면 뭐 그에 대한 보답으로 남자를 더 많이 좋아하게 되지 않을까요? <laughs> 자고로 현명한 남자는 기념일을 기억하고 그녀의 나이는 기억하지 않는답니다. 어리석은 남자들이 그녀의 나이만 기억하고 매번 기념일을 잊어버리죠.
네. 그 참 어리석은 남자들이 주변에 많은 것 같아요. <laughs> 그래요. 그 give and take, 때로 대가가 없을 수도 있고 또 똑같이 대가가 돌아오지 않을 수도 있고 때로는 더 많이 올 수도 있는 거죠. 어떻게 보면 이런 게 인간관계의 매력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결국 뭐 이것이 사업이던 뭐 연애관계던 사랑을 얻기 위해서건 중요한 거는 먼저 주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런 것 같습니다. 연애에서도 먼저 주는 사람에게 호감을 갖는 것처럼 사업에서도 마찬가지거든요. 사업도 인간과 인간 사이의 일이, 일이지 않습니까?
네.
예를 들면 식당을 처음 오픈했다고 했을 때 처음 고객들을 어떻게 식당으로 많이 오도록 할 수 있겠습니까? 식당을 오픈했으니까 오세요 한다고 한들 요즘 많고 많은 게 식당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모인다는 보장이 없거든요.
네.
신장 개업 기념으로 사은품을 줍니다. 또는 뭐 무료로 초대합니다. 라는 정도의 어, 초대권을 돌려야 사람들이 모이겠죠. 이렇게 해서 식당에 오게 되고 시식을 하고 체험을 하고 그 맛이나 서비스에 대해서 만족을 하게 되면 드디어 고객이 되어주는 것이거든요.
네. 식당을 운영하더라도 먼저 주라. 이런 give and take의 법칙을 적용하라는 말씀이시죠?
네네, 그렇죠. 제가 아는 분 중에 안산에서 제과점을 운영하는 분이 계시거든요. 이 제과점은 아침마다 그 안산 공단으로 출근하는 사람들에게 모닝빵을 무료로 나눠줘요.
네.
횡단보도 앞에 그 빵집이 바로 있는데 횡단보도를 건너오는 사람들이 그 제과점 앞에서 무료로 그 나눠주는 빵을 받으려고 아침부터 길게 줄을 서거든요. 그렇게 한 백 인분, 백 명분 정도를 나눠주는데요. 이게 사실 원가는 얼마 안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네.
근데 그 지역에 있는 공단에서는 이제 거의 모두 이 제과점을 이용합니다.
음.
점심에 뭐 샌드위치나 케이크 같은 건 다 이 제과점에서 사는데요. 결과적으로 먼저 준 것이 더 큰 매출로 되돌아온 결과죠. 근데 이 제과점 사장님은 이 사실을 아주 잘 알고 계셔서 그래서 다른 제과점을 운영하는 분들에게도 이렇게 하라고 알려주신답니다.
네. 그래요. 그런데 이렇게 했다면 모든 제과점이 다 성공했을 텐데 그렇지 못하는 걸 보면은요.
네, <laughs> 그렇죠. 네.
선뜻 이렇게 먼저 준다는 게 쉬운 일은 아닌 것 같아요.
네, 네, 맞아요. 주변에서도 그런 얘기를 하는데요. 다른 제과점 사장님들이 꼭 이렇게 어, 실행을 하지는 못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먼저 원가를 생각하는 거죠. 먼저 주는 것이 그만큼 손해다라는 생각을 하는 것 같기도 하고요. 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Give and take의 법칙이 내가 준 것만큼 반드시 되돌아온다는 보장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대부분 사람들이 자신이 손해보는 거를 먼저 생각하게 되고 그래서 당연히 먼저 주는 것을 못하게 되는 거죠.
네.
그래요. 참 저도 간혹 식당에 가보면은 저렇게 해서 장사가 남을까라는 생각을 하는 식당이 있는데요. 처음에는 남는 게 없는 것 같더라도 결국 나중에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그게 남는 거구나.
네.
이런 원칙이네요.
아, 예, 예, 맞습니다. Give and take 법칙을 적용하는 것이 쉽지는 않습니다. 먼저 주면 되돌아온다는 것을 머리로는 알면서도 어떤 면에서는 먼저 손해를 감수해야 하기 때문에 머리로는 알지만 실행으로 옮기기가 쉬운 것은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누구나 실행할 수 있는 것은 아니고요. 실행을 하는 사람이 성과를 올릴 수가 있는 겁니다.
네. 자, 오늘 성공 법칙 give and take입니다. Give and take라는 게 꼭 어떤 대가를 바라서가 아니라 일단 모든 인간관계에서 먼저 주게 되면 상대편이 호감을 갖게 되겠죠. 그래서 이제 어떠한 것이든 그런 호감을 바탕으로 해서 대가가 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 그렇습니다. 우리가 뭐 사랑도 그렇고 인사도 그렇고 일단 먼저 시작하는 게 좋겠어요.
음, 네. 그렇죠? 네, 네, 맞아요. 먼저 인사를 건네는 거, 사랑한다고 말하는 거, 뭐 커피 한 잔이라도 작지만 먼저 건네는 거, 이렇게 작은 일이지만 먼저 누군가를 위해서 그 준다는 일은 참 좋은 거고요. 그로 인해서 하루 종일 행복할 수도 있죠. 좋은 일에는 내가 먼저 손 내미는 거, 이게 성공의 법칙이 아닐까요?
네. 자, 오늘 말씀 잘 들었고요. 다음 주에도 또 성공의 법칙으로 어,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행복한 성공 법칙. 지금까지 중소기업 마케팅 디자이너 조기선 씨와 함께했습니다.